은퇴 후 우리 부부가 사는 법, 경제적 독립, 주거 독립, 그리고 행복 찾기. 여보, 이제 회사 안 가도 돼. 은퇴는 긴 마라톤을 끝내고 결승선을 통과하는 것과 같습니다. 삼십 년 넘게 앞만 보고 달려왔으니 이제 좀 쉬어도 되지 않겠어요. 하지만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부부가 어떻게 살아갈지 함께 계획하고 준비해야죠. 그래, 이제 우리 둘만 생각하며 살자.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바로 경제적 독립과 주거 독립입니다. 돈 걱정 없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공간에서 우리만의 행복을 찾아야죠. 지금부터 실제 사례를 통해 은퇴 후 삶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함께 고민해 봅시다. 일. 경제적 독립, 쌈짓돈 걱정 없이 여유로운 노후. 돈 걱정 없이 살려면 얼마나 있어야 할까? 솔직히 말해서 돈 걱정 없이 살려면 얼마가 필요한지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사람마다 생활 수준과 소비 패턴이 다르니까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국민연금만 믿었다가는 큰일 나요. 국민연금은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여행이나 취미생활을 즐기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개인연금, 퇴직연금, 주택연금 등 다양한 연금 상품을 활용해서 노후 소득을 보완해야 합니다. 젊을 때부터 조금씩 준비해야죠. 젊을 때부터 조금씩이라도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금, 펀드, 주식 등 다양한 투자 방법을 통해 돈을 불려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할 수 있을까? 은퇴 후에도 파트타임이나 프리랜서 등으로 일을 하면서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사례 일. 착실한 준비로 노후 걱정 없는 부부. 김씨 부부는 삼십 대부터 꾸준히 노후 자금을 마련해 왔습니다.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연금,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매달 적립식 펀드에 투자했습니다. 덕분에 은퇴 후에도 걱정 없이 편안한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주거 독립, 우리만의 아늑한 보금자리. 은퇴 후에는 어디서 살아야 할까? 은퇴 후 주거 문제는 삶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녀와 함께 살 것인지, 따로 살 것인지, 도시에 살 것인지, 시골에 살 것인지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살면 좋을까? 자녀와 함께 살면 외롭지 않고 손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즐거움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생활 침해, 갈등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따로 살면 더 좋을까? 따로 살면 자유롭고 독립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로움, 경제적 부담 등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으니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도시 비에스 시골 어디가 더 좋을까? 도시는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지만 주거 비용이 비싸고 삭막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시골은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지만 의료시설 부족, 교통 불편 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 집 마련 꼭 해야 할까? 내 집 마련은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지만 목돈이 필요하고 유지 보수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전세, 월세 등 다양한 주거 형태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례 이 귀촌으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부부. 박씨 부부는 은퇴 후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시골로 귀촌했습니다. 직접 텃밭을 가꾸고 마을 사람들과 교류하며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삼. 행복 찾기. 은퇴 후에도 즐겁게 살기. 은퇴 후에는 뭘 하면서 살아야 할까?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높이려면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여행을 떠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찾아볼까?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운동 등 평소 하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으로 보람을 느껴볼까? 봉사활동은 사회에 기여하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지역 사회에 도움을 주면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여행으로 견문을 넓혀볼까? 여행은 견문을 넓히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국내 여행, 해외여행 등 다양한 여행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아보세요. 사례 삼. 봉사활동으로 삶의 활력을 찾은 부부. 이씨 부부는 은퇴 후 지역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함께 웃고 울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부터 진짜 우리 인생을 살아보자. 은퇴 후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경제적 독립과 주거 독립을 이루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떠나세요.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당신에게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전문가 칼럼 김씨 부부에게 배우는 은퇴 준비 노하우. 삼십 대부터 시작한 꾸준한 노력, 은퇴 후 삶의 질을 바꾸다. 안녕하세요. 은퇴 설계 전문가 김재석입니다. 오늘은 삼십 대부터 착실하게 노후를 준비해 은퇴 후에도 걱정 없이 편안한 삶을 누리고 있는 김씨 부부의 사례를 통해 성공적인 은퇴 준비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김씨 부부의 은퇴 준비 비결 세 가지 키워드. 김씨 부부의 은퇴 준비는 크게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조기 시작, 삼십 대부터 노후 준비를 시작하여 복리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다층적 준비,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 다양한 연금 상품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확보했습니다.
분산 투자 적립식 펀드를 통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투자를 실천했습니다. 삼십 대부터 시작하는 노후 준비, 왜 중요할까요? 흔히들 노후 준비는 사십 대, 오십 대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삼십 대부터 시작하면 복리 효과를 통해 더 많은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 세부터 매달 삼십만 원씩 삼십 년 동안 연 오 퍼센트 수익률로 투자하면 육십오 세에 약 삼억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 세부터 시작하면 같은 조건으로 투자해도 육십오 세에 약 일억 팔천만 원밖에 모을 수 없습니다. 시간은 당신 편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시간을 내버려 둔다면 시간은 당신을 내버려 둘 것입니다. 시간은 노후 준비에 있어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지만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금 상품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국민연금은 기본적인 노후 소득을 보장하는 중요한 제도이지만 혼자 힘으로 노후 생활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개인연금은 소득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퇴직연금은 퇴직금을 활용하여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연금 상품은 각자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은 노후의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연금은 매달 일정한 소득을 보장해 주기 때문에 은퇴 후 삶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물가 상승을 고려하여 연금액이 증가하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립식 펀드, 왜 장기 투자해야 할까요? 적립식 펀드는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방식으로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은퇴 후 자산 관리에 적합합니다. 적립식 펀드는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드는 마법입니다. 매달 꾸준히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면 시간이 지날수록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김씨 부부처럼 삼십 년 동안 꾸준히 투자하면 노후 자금 마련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씨 부부의 사례에서 배울 점. 김씨 부부는 삼십 대부터 꾸준히 노후를 준비하고 다양한 연금 상품과 적립식 펀드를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확보했습니다. 이들의 사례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교훈을 줍니다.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다. 다양한 연금 상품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확보해야 한다. 적립식 펀드는 장기 투자에 적합하다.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은퇴 설계를 해야 한다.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은퇴 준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김씨 부부처럼 꾸준히 노력하면 누구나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행복한 은퇴를 응원합니다. 기자 수첩 도시를 떠나 자연 속으로 박씨 부부의 귀촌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답답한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시골로 귀촌하여 제이의 인생을 활기차게 살아가는 박씨 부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직접 박씨 부부를 만나 그들의 귀촌 생활을 취재하고 왔는데요. 그들의 이야기는 은퇴 후 삶에 대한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귀촌 왜 선택했을까? 박씨 부부는 삼십 년 넘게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치열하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삶의 속도를 늦추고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숨 막히는 도시를 벗어나고 싶었어요. 박씨 부부는 도시의 삭막함과 경쟁적인 분위기에 지쳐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자연을 벗삼아 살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었던 거죠. 텃밭을 가꾸고 싶었어요. 박씨 부부는 직접 농사를 지어 건강한 먹거리를 얻고 싶다는 소망도 있었습니다. 텃밭을 가꾸는 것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정을 나누고 싶었어요. 박씨 부부는 도시에서 느끼지 못했던 따뜻한 정을 시골에서 찾고 싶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면서 외로움을 덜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싶었던 거죠. 귀촌 어떻게 준비했을까? 박씨 부부는 귀촌을 결심한 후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귀촌 정보를 얻기 위해 인터넷 검색, 귀촌 박람회 참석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귀촌 정보 발품 팔아 모았어요. 박씨 부부는 귀촌 지역을 선택하기 위해 직접 여러 지역을 방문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주변 환경을 꼼꼼히 살펴본 후 자신들에게 가장 적합한 곳을 선택했습니다. 집은 직접 고쳤어요. 박씨 부부는 귀촌 후 살 집을 직접 고치고 꾸몄습니다. 낡은 농가주택을 구입하여 자신들의 취향에 맞게 리모델링했습니다. 텃밭도 직접 만들었어요. 박씨 부부는 텃밭을 만들기 위해 땅을 고르고 씨앗을 뿌렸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마을 어르신들의 도움을 받아 텃밭 가꾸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귀촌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 박씨 부부는 귀촌 초기에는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도시 생활과는 다른 환경에 적응해야 했고 마을 사람들과의 관계도 새롭게 형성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웠어요. 박씨 부부는 도시에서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 떨어져 살게 되면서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마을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웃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점차 마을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농사일이 힘들었어요. 박씨 부부는 농사일이 생각보다 힘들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땀 흘려 일한 만큼 수확의 기쁨을 느낄 수 있었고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불편한 점도 있었어요. 시골 생활은 도시 생활에 비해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의료시설, 문화시설 등이 부족하고 교통도 불편합니다. 하지만 박씨 부부는 이러한 불편함을 감수하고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즐거움을 선택했습니다. 귀촌 어떤 점이 좋았을까? 박씨 부부는 귀촌 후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다고 말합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즐기면서 건강도 좋아졌고 마을 사람들과의 정을 나누면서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살면서 건강해졌어요. 박씨 부부는 매일 아침 텃밭을 가꾸고 산책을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정을 나누면서 행복해요. 박씨 부부는 마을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웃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따뜻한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의 활력을 찾았어요. 박씨 부부는 귀촌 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봉사활동에 참여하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박씨 부부의 귀촌 이야기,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박씨 부부의 귀촌 이야기는 은퇴 후 삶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도시를 떠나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삶의 속도를 늦추고 건강을 회복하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귀촌 망설이지 마세요. 귀촌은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준비하고 어려움을 극복할 의지가 있다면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박씨 부부처럼 용기를 내어 새로운 삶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귀촌, 새로운 행복의 시작입니다. 귀촌은 은퇴 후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것입니다. 자연 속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꿈꾸는 분들에게 귀촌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집 탐사보도 제이의 인생, 나눔으로 꽃피우다 마이너스 이씨 부부의 봉사활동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은퇴 후 삶의 활력을 잃고 방황하던 한 부부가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고 이웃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저는 지난 몇 주 동안 이씨 부부의 봉사활동 현장을 동행 취재하며 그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은퇴 후 삶, 뭘 하며 살아야 할까? 이씨 부부는 삼십 년 넘게 각자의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자녀들을 키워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무료함과 공허함은 그들을 깊은 우울감에 빠뜨렸습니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것 같았어요. 이씨 부부는 은퇴 후 삶의 목표를 잃고 방황했습니다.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무기력함을 느꼈고 건강도 나빠졌습니다. 봉사활동 우연히 시작했지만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지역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기 위한 활동이었지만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려운 이웃들의 삶을 마주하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면서 점차 삶의 의미를 되찾아갔습니다. 나눔으로써 더 큰 행복을 얻었어요. 이씨 부부는 봉사활동을 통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오히려 더 큰 행복을 얻었습니다. 봉사활동은 그들에게 새로운 삶의 목표를 제시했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봉사활동은 우리 부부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어요. 이씨 부부는 이제 봉사활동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다고 말합니다. 봉사활동은 그들에게 삶의 의미와 활력을 되찾아 주었고 더 나아가 이웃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기쁨을 선물했습니다. 이씨 부부의 봉사활동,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 이씨 부부의 봉사활동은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부부 관계가 더욱 돈독해졌어요. 봉사활동을 함께 하면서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배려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어려운 이웃을 돕고 함께 웃고 울면서 부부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건강도 좋아졌어요. 봉사활동을 하면서 몸을 움직이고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무기력했던 일상에서 벗어나 활기찬 생활을 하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졌습니다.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했어요. 봉사활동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했습니다. 함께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들과의 교류는 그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어요. 이씨 부부의 봉사활동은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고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씨 부부의 이야기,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이씨 부부의 이야기는 은퇴 후 삶의 방향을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봉사활동, 은퇴 후 삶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은 은퇴 후 무료함과 공허함을 달래고 삶의 의미를 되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오히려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눔은 또 다른 행복의 시작입니다. 나눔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웃과 함께 행복을 나누면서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봉사활동을 시작해보세요. 봉사활동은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마음만 있다면 봉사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나눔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씨 부부처럼 당신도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씨 부부의 이야기는 은퇴 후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삶의 의미를 되찾고 이웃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삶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이씨 부부의 봉사활동 현장을 취재하면서 나눔의 가치와 봉사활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씨 부부처럼 봉사활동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이웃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은퇴 후 우리 부부가 사는 법 과학적 근거와 이론을 바탕으로 행복한 노후 설계하기. 여보, 이제 회사 안 가도 돼. 드디어 우리 둘만의 시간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됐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걱정도 돼. 은퇴 후 삶을 어떻게 꾸려나가야 할지 막막하기도 하고 돈 걱정도 되고, 그래서 오늘은 과학적 근거와 이론을 바탕으로 우리 부부의 행복한 노후 설계를 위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볼까 해. 일. 경제적 독립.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위한 과학적 접근. 돈 걱정 없이 노후를 보내려면 얼마나 필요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참고하면 좀 더 명확한 그림을 그릴 수 있어. 행복 경제학. 행복 경제학에서는 소득과 행복의 관계를 연구하는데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넘어가면 추가적인 소득 증가가 행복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고 해. 즉, 엄청난 부자가 되지 않더라도 충분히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거지. 사 퍼센트 법칙. 노후 자금 인출 전략 중 하나인 사 퍼센트 법칙은 은퇴 첫 해에 은퇴 자산의 사 퍼센트를 인출하고 이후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인출 금액을 조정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하면 은퇴 자금이 삼십 년 이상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 삼 층 연금 시스템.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으로 구성된 삼 층 연금 시스템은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돼. 각 연금의 특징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 포트폴리오 투자, 분산 투자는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데 효과적인 방법이야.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어. 이. 주거 독립. 나만의 공간에서 누리는 행복. 주거 환경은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야.
은퇴 후에는 자녀와 함께 살 것인지, 따로 살 것인지, 도시에 살 것인지, 시골에 살 것인지 등 다양한 선택지를 고려해야 해. 심리적 안정감. 나만의 공간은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돼. 은퇴 후에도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면서 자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해. 사회적 연결. 주거 환경은 사회적 연결에도 영향을 미쳐. 도시는 다양한 문화시설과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하지만 시골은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이웃과의 교류를 통해 사회적 연결을 강화할 수 있어. 건강 증진. 햇빛, 맑은 공기, 녹지 공간은 건강 증진에 도움이 돼. 은퇴 후 건강한 삶을 위해 자연 친화적인 주거 환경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야. 삼. 행복 찾기. 긍정 심리학으로 행복한 노후 만들기. 긍정 심리학은 행복, 낙관주의, 긍정적인 감정 등을 연구하는 심리학 분야야. 긍정 심리학의 연구 결과를 활용하면 은퇴 후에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 감사하는 마음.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어. 감사 일기 쓰기, 감사 명상 등을 통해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아. 강점 활용. 자신의 강점을 파악하고 이를 활용하여 새로운 도전을 시도해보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어. 봉사활동, 취미활동 등을 통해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고 성취감을 느껴보는 거야. 사회적 관계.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는 행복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요소야. 규칙적인 만남, 취미활동 공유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이 좋아. 추천 도서. 백 세 시대, 행복한 부자 되는 법, 고득성, 김진영 저 노후 준비를 위한 재테크 전략과 행복한 삶을 위한 마음가짐을 제시하는 책이야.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유목민 저 경제적 자유를 위한 투자 원칙과 실천 방법을 소개하는 책이야. 시골 빵집에서 자본론을 굽다. 와타나베 이타루 저 도시를 떠나 시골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저자의 경험담을 통해 귀촌 생활의 현실과 행복을 보여주는 책이야. 여보, 우리 함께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자. 은퇴 후 삶은 새로운 시작이야. 과학적 근거와 이론을 바탕으로 우리 부부만의 행복한 노후를 설계하고 즐겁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자.